네, 안녕하세요. 강남 한의사, 여성 전문 한의사, 이음여성한의원 대표원장 김우성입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조기폐경 증상을 미리 알고 대처하기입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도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이음여성한의원 홈페이지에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조기폐경이란 만 사십 세 이전에 폐경이 되는 걸 뜻하는데요. 자, 만 사십 세 이전은 여성이 얼마든지 임신을 할 수 있는 나이인데 폐경이 돼버리면 불임이 되기 때문에 많은 여성들이 굉장히 두려워하는 질환이죠. 이 질환이 생겼을 때 증상이 어떤 것인 줄 미리 알고 있다면요, 증상이 처음 생겼을 때 빠르게 검사나 치료를 통해서 바르게 대처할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제 진료 경험을 바탕으로 조기폐경 증상과 대처 방법 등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사실 정확한 용어는 조기 난소 부전입니다. 조기 폐경이라는 단어보다는 이제 조기 난소 부전이 훨씬 더 정확한 용어고요. 폐경이라는 건요, 말 그대로 월경이 완전히 멈췄다는 뜻이죠. 그런데 이 질환을 앓는 여성의 오십 퍼센트 정도, 즉 절반 정도에서요, 예측할 수는 없는 이제 간헐적인 월경을 하기도 하고요. 전체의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에서는 자연임신 사례가 보고되기도 하죠. 아직은 완전히 폐경된 게 아니라 자연적인 회복과 임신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기 난소 부전, 즉 이미 폐경되었다는 것보다는 현재 난소가 기능을 못하고 있다라는 의미로 조기 난소 부전이라는 용어가 더 정확한 것이죠. 이 질환을 앓는 대부분 여성은요, 이제 정상적으로 초경을 했고 또 생리 주기도 정상적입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증상이 시작이 되는데요. 크게 세 가지 방면에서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하죠. 네, 첫 번째, 생리 이상과 무월경입니다. 무월경은 이 질환의 대표 증상인데요. 생리가 네 달 정도 없는 상태에서 혈액 검사를 해서 에프에스에이치 수치가 이십오 이상일 때 이 질환을 진단합니다. 그러니까 생리주기가 초반에는 오히려 빨라졌다가 몇 달 뒤에는 점점 느려지면서 완전히 멈춰버리는 패턴이 가장 흔합니다. 이때 공통점은요, 생리양이 점점 점점 줄어간다는 거죠. 패드를 흠뻑 적실 정도로 충분히 나오질 않고요. 점점 줄어가지고 나중엔 몇 방울, 뭐 살짝 묻어나온 정도로만 나오는 거죠. 자, 이는 난소 기능이 급격히 떨어져 가면서 여성 호르몬 분비 부족으로 자궁 내막이 충분히 자라지 못하기 때문이죠. 자, 두 번째는 갱년기 증상들입니다. 정상적으로 사십 대 후반이나 오십 대 초반의 어, 폐경 나이에 나타날 갱년기 증상들이 생리 이상과 더불어 나타나는 경우죠. 가장 대표적인 증상은 얼굴이 붉어지면서 열감이 느껴지고 땀이 나는 이제 안면홍조죠. 자, 이외에도 불면증이나 골밀도 감소로 인한 허리나 무릎 등의 관절통, 피부나 생식기 건조증 혹은 감정 기복 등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불안감과 우울증입니다. 조기 난소 부전을 맞은 여성들은 대부분 어떤 여성성의 상징인 임신을 더 이상 할 수 없다는 점 때문에 지금 불안과 우울감을 겪게 될 수 있습니다. 감정적인 문제도 있겠지만 호르몬의 변화도 이런 감정 추스르기 더욱 어렵게 만드는 면이 있죠. 자, 위에서 말씀드린 이런 세 가지 증상, 이런 증상들이 나타났을 때는요, 조기 난소 부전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빨리 산부인과에 가셔가지고 혈액 검사를 해보셔야 돼요. 검사 결과상 이 질환이 맞다면 회복을 위해서 빠른 대처가 중요합니다. 이 질환은 말씀드렸듯이 간헐적으로 회복될 수도 있고요. 전체 환자 중 네 명 중에 한 명 정도는 난소 기능이 좀 자연적으로 회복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요, 그중 대부분이 마지막 생리로부터 일 년 이내의 기간에 회복이 돼요. 반대로 얘기하면 마지막 생리로부터 만 일 년이 이미 지나버린 시점에서는 회복이 어려워지는 거라고 볼 수 있죠. 따라서 이 기간 동안 적극적인 생활습관 개선과 치료를 통해서 난소 기능 회복을 도모해야겠죠. 첫 번째, 잠을 일찍 그리고 충분히 자야 합니다. 수면은 매우 중요한데요. 수면을 할 때 뇌에서는 생리조절 호르몬들을 분비를 해요. 주로 밤 열 시에서 새벽 세 시 사이에 많이 분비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 잠을 안 자면 제대로 분비되기가 어렵죠. 그래서 제 진료 경험상 밤낮이 바뀐 분들에게 이 조기 폐경 증상이 잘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는 금연입니다. 만일 흡연을 하신다면 반드시 끊어야 됩니다. 흡연은 난소 기능을 악화시킵니다. 자, 세 번째, 무리한 다이어트는 금물입니다. 체중이 너무 빠지면 지방세포가 줄어서 여성 호르몬 합성이 안 돼요. 또한 격렬한 운동을 너무 자주 하는 것도 생리가 회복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자, 네 번째, 항산화 음식을 많이 드셔야 합니다. 참깨, 서리태, 흑미 이런 블랙 푸드에는요, 항산화 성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항산화 성분은 난소세포의 퇴화 속도를 늦춰줄 수 있어요. 이외에도요, 구기자, 오미자, 산딸기 이런 어떤 씨앗이 풍부한 식물에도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오늘은 조기폐경 증상 미리 알고 대처하기 주제로 다뤄봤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도움 되셨다면 이음여성한의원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그래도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네이버에서 이음여성한의원 검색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이음여성한의원 대표원장 김우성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